Of course.
고대 도시 유적들 위로 다리의 한 부분이 떠올랐다. 안정적으로 보였지만 틈이 너무 넓어 조그만 실수에도 큰일이었다. 떠난다. 여길 건너서 음, <clears throat> 좋을 만한 게 딱히 안 보여.
On the hunt.
여기도 뭔가 있네요. 괜히 왔어. 음, 이런. 됐나? 음, 뭐야, <clears throat> 드래곤까지 왔어. 어머니가 드래곤을 꼬실 수 있을 것 같아. 가능하죠? 섀도우 드레이크. 오케이, 꼬셨고. 알로스가 그림자 불꽃을 여기다가 한 방, 이렇게 한 방, 마비 걸렸고, 태양권. <clears throat> 누굴 미끄러뜨려야 될까? 여기 죽어버렸어. 취소. 지금 쓸 거 없이 그냥 <clears throat> 지금은 공격을 합시다. 나 어딨지? 이거지?
음흠. 쓰고, 저 힘의 축복은 진짜 너무 범위가 좁은 것 같아. 거의 실용성이 없어.
My mind feels.
뭐야, 나도 기절한 거야? 아니죠. <clears throat> 얘가 기절한 거지? 어, 섀도우 드레이크. 좋았어. 방어를 뺐고 가자. 오케이.
My mind feels.
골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끝. 깔끔하다. 이 반지는 음, 필요 없고요.
Of course.
내려가는 길이 있네. 허허, 얘네를 굳이 잡아야 할까? 잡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기절 한번 시원하게 걸어주고, 나도 공격을 하고, 어머니도 공격을 하고, <clears throat> 에디어는 가만히 있고. 아, 넌 또 왜? 가만히서 그냥 그 자리에서 좀 하면 안 돼? 꼭 움직이더라 너는. 내가 잘못 걸었나? 이해가 안 가요.
넘어뜨려. 다 걸렸지? 오케이. 예견한 대로 됐어. 어머니는 음... 넘어뜨려 볼까? 베슬 공격력들을 다 올려줄 걸 그랬나봐. 베슬 몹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한 번 더. 힘축. 태양권.
My mind.
아, 거의 다 마비 걸렸죠? 아, 안 걸리겠는데? 음... 좀 파고들어봐. 아, 파고들 수가 없어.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 걸면 많이 거는 거지. 마비 걸고. 히라비아스도 다 걸었네요. 그럼 변신해서 공격해.
So much
이게 나야? 일단 잡아라 빨리.
for you.
음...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활 들고 있었구나. <clears throat> 어쩐지 딜이 잘 안 들어가더라. 좋았어. 끝.
Of course.
여긴 정말 몹밖에 없구나. 괜히 왔어. 얘네들 잡으면 뭔가 <clears throat> 전세에 여, 영향을 주는 어떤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 보이네요.
여기도 길이 막혔고. 여길 건너가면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그냥 입구 아니야, 입구? 길 돌아올 필요 없이. 음... 여기서 여기로, <clears throat> 여기로 바로 건너가는 그 용도 같은데?
Light, flame, and sound. I'll keep to ourselves.
응? 뭐야? 어? 아, 길이 안 내려가죠, 여기. 왜 안 내려가지지?
I shall be discreet.
미네 갑옷. 음... <clears throat> 길이 어떻게 이어지는 거지? 가늠이 안 되는데? 뭐야? 아, 여기 문이 있구나. 전혀 눈치를 못 챘어.
Nice and quiet.
물을 좀 더 가져와야겠다. 혈석이랑 방어 두루마리. 응? 원소 저항의 방벽 물약. 타오스다.
Are you ready to to spread the word of the gods to heathen?
<clears throat> 맹세할 준비는 됐나? 무지몽매한 이교도들에게 신들의 말씀을 전하겠는가? 왜 안 없어져 너? 이 녀석. 구속 해제의 반지 두 개. 뭘 두 개씩이나? 루비 두 개.
I am trusting you to remain loyal to the gods in this.
자네라면 이 상황에서도 신들께 계속 충성하리라 믿네.
If you do not, you will have greater powers than you to answer to.
그러지 않는다면 나보다 위대한 존재들에게 답해야 할 거야. 하지만 자네에겐 나에게도 답해야 하겠지.
Answer to me as well.
타오스 이 녀석, 내가 네 목을 따버리겠어. 가만히 목 씻고 기다려라.
에데 혼자 왜 이런 거 들고 있어? 한 덩어리 줘야겠다. 물약이 더 없나? 베라스의 입맞춤. 독이군요. 하급 지구력 물약. 음, 물약이나 물약은 내가 다 주머니에 넣고 왔구나. 어우, 드래곤의 알. 드래곤의 알로 요리를 하나 만들까? 사실 뭐 크게 <clears throat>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부활 두루마리도 많이 썼어. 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어머니한테 하나 주고. 이런 거 말고 좀 효과적인 거. 음, 최하급 지구력은 <clears throat> 정말 인벤 낭비인 것 같고. 고대 전설의 의식이 뭐야 이게? 아, 지식 플러스 삼? 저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차라리 마비 두루마리를 넣는 게 낫지. 방어? 모든 방어 플러스 이십. 딱히. 쌍둥이 돌. 저게 성능이 좋긴 한데 조금 애매하죠. 어, 부활이다. 부활을 좀 나눠서 넣어야겠어. 용맹은 뭐죠? 명중률 플러스 십오? 십오 초면 너무 짧죠. 속박이랑 배반을 알로스한테 줘야겠어. 알로스가 지식이 몇이지? 지식이 십육이네요. 레벨 팔까지 쓸 수 있어. 왜 이렇게 높아 너? 쓸데없이 높네.
부활도 좀 주고. 어, 마비는 히라비아스한테. 상급, 최상급, 최상급을 몰아주고. 상급이 더 있나? 이게 다인 것 같은데? 상급은 더 있네요. 이건 뭐야? 아, 달빛쌤. 요렇게. 히라비아스도 지식이 좀 높은 편이지. 어, 레벨 오까지는 쓸 수 있어. 어, 부활은, 부활은 나도 하나 들고 있자. 알로스한테 주는 것보다 알로스는 이런 거나 쓰라고 하고. 또 뭐가 있지? 섬뜩한 조준? 십 초밖에 안 돼? 아, 쓸만한 게 없어. 마법사 분신. 음. 성공할 경우 육 초 동안 의식불명 독. 주 무기 공격 이십일에서 삼십 빼기. 이거 한번 써볼까? 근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한 번밖에 못 써. 물약이 되게 많네요. 공격 속도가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차라리 이걸 쓰자. 무자비한 응시. 명중을 치명타. 육십 초 동안? 아니야, 흰 물약을 쓰겠어. 아드라간, 아, 이거 함정이구나. 함정은 사실 그렇게까지 유용하기가 힘들죠. 한 명당 하나밖에 못 써서. 일단 한 요 정도로 세팅을 해놓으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너 이거 쓸 수는 있니? 못 쓸 것 같은데 얘. 부활은 몰아줘야 될 것 같아. 미사일 집중 포화.
차라리 이런 걸 요거를 히라비아스한테 주자. 됐어. 가자. 완력의 허리띠.
I wouldn't ask this if I had any other choice.
자네에게 다른 선택을 할 것이냐고는 묻지 않겠다. 음, 여기서 길이 끊겼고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군요. 이오바라다.
This is a missionary, same as I was.
그는 나처럼 선교 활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 가르친 것 같지만요.
Taught the wrong things as I was. Oceanus.
오시오누스, 그들은 침입자들을 수없이 막아냈어요.
They have held off many would-be invaders.
You are ready to give a confession?
자백할 준비가 됐나?
<laughs> I am ready to hear one from you.
당신에게서 들을 준비는 된 것 같군요. 과거를 회상하는 거죠? 전생을. 드디어 왔다. 이게 우디카의 왕관인 것 같아. 자, 시작해보자 이 녀석. 어딨어? 혹시 템이 있나?
And what does the flame reveal? I'll stay out of sight.
응? 조각상은 만져보니 따뜻하다. 드디어 왔다. 당신은 천장이 둥근 거대한 원형방에 도착했다. 벽에는 영혼석이 가득했고 구리로 장식되어 있었다. 방의 먼 끝에는 거대한 영혼석 기둥이 울퉁불퉁한 못처럼 아래에서부터 천장을 뚫고 있었다. 기둥의 가물거리는 표면을 보자 깊이가 무한한 듯한 환상이 일어났다. 당신은 사고력을 잃었다가 찾기를 반복했고 의문만이 가득했다. 기둥 아래에는 타오스가 서 있었는데 당신이 다가오는 걸 보자 그의 얼굴에 걱정이 떠올랐다. 당신은 당신의 머릿속에서 미친 듯이 떠도는 무엇보다, 아, 떠도는 무엇보다 시급한 하나의 질문을 그에게 물어보고 싶었지만 아직은 감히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가 먼저 질문을 받겠다고 인정하고 당신의 의심을 사실로 받아들여야 했다.
You are far from your post, Inquisitor.
자네 자리를 너무 이탈했잖나, 신문관.
What brings you here?
무슨 일로 왔나? 당신의 머릿속은 각각의 접근법, 접근법을 생각하느라 휙휙 돌아갔고 당신은 감정을 가까스로 억눌렀다. 음, 이오바라가 말한 게 사실입니까? 당신 뒤의 장치는 어디에 쓰는 겁니까?
음... 이오바나가 말한 게 사실입니까? 그 여자는 나의 신도들이 모든 것을 바쳐 이룩한 평화와 예의범절의 토대를 파괴할 방법만 찾고 있었어.
That woman sought only to destroy the foundations of peace and civility that my people sacrificed everything to build.
이곳은 뭡니까? 우디카에게 헌정된 장소, 성소일세.
Here in the sanctum of ode to Woedica, there are others like it in the temples to the other gods.
여기처럼 다른 신들을 섬기는 성소도 많이 있지.
I come here often to pray for counsel, and in this I feel sure that she
나는 종종 여기 와서 그녀에게 조언을 구하는데 여기서는 우디카님이 내 말을 들어주신다는 확신이 드는 것 같아. 당신 뒤의 장치는 어디에 쓰는 겁니까? 용도는 다양하지만 주요 목적은 저 장치를 둘러싼 혼돈을 구조화하는 거라네.
It has many uses, but its purpose is the reconstruction of the chaos that surrounds it.
저 모든 석상들은 누구의 것입니까? 나의 신도들 중 우디카에게 매우 충성하는 하인들의 기념비일세.
They are monuments to Woedica's greatest servants among my people.
언젠가 나도 저러고 싶지만 내 일이 아직 안 끝나서 말이야.
I hope to join them myself one day, but my work is not yet complete.
이단 신문은 전부 거짓입니까? 이단 신문은 썩어가는 상처에서 살을 발라내기 위해 존재한다네.
The Inquisition was based on the flesh from a rotting wound.
당신이 이제 더 이상 기지를 발휘할 인내심을 잃은 채 몸을 떨었다. 더 이상 회피해서는 안 된다. 알아야만 했다. 당신이 믿었던 모든 것, 신들을 위해 했던 모든 행동에 대해서. 신들이 고통을 끝내주실 거라고 하신 말씀은 거짓말이었습니까? 타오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신들은 존재하지 않습니까? 타오스는 계속 냉정한 표정을 지었다.
What is a god?
신이라는 게 뭘까?
Hmm?
어?
A higher power?
더 높은 힘?
A rewarder of good deeds and punisher of the wicked?
선한 행동의 보상자이자 악한 행동의 징벌자?
Something men can turn to in the darkest moments when their days seem only like bridges.
하루하루가 한 비극에서 다른 비극으로 넘어가는 다리로만 보이는 자들이 자신들의 암울한 순간에 의지할 수 있는 존재? 우리의 신들은 전부 이런 존재들이다.
Our gods are all these things.
타오스가 말할 때마다 당신의 내면에서는 분노와 의심, 공포와 절망이 주체할 수 없을 때까지 끓는 솥처럼 끓어올랐다. 신은 없는 겁니까? 타오스는 불쾌한 침묵과 함께 검지로 자기 입술을 가렸다.
We are in a sanctuary within earshot of the gods themselves.
우린 지금 신들께 직접 들릴 만한 성소에 있잖나.
This is not the time.
지금은 그럴 시간이 아니야.
You've done too much these past few months.
최근 몇, 몇 달간 자네 너무 무리했어. 집으로 돌아가서 쉬도록 하게.
You will return home rest.
회복된 것 같거든 재판에 다시 참여해도 좋네.
Feel you have recovered, you may rejoin us at the trials.
이단 신문이 끝나려면 멀었으니 자네가 필요할 것 같아.
The Inquisition is far from over, and I will have need of you. There are many to spread the lies of the apostate.
배교자의 거짓말을 계속 전파하는 자들이 많아. 우리가 그들 모두에게 심판을 내리기 전까진 이단 신문은 끝나지 않을 걸세.
The Inquisition will not end until we have pronounced judgment on all.
그가 당신의 눈을 쳐다보자 그 너머에서 협박이 확실히 느껴졌다. 그리고 당신의 머릿속에 수천 명의 마른 피가 덩어리가 될 정도로 두껍게 묻은 철제 바퀴가 떠오르자 당신의 분노도 움츠러들었다. 당신은 그 질문을 다시 하지 않았다.